이로 볼게요. 딸꾹질이 나오냐? 왜 이러냐? 어? 왜 이러노? 아, 커피 좀 먹어야겠다. 커피 좀, 아, 김. 자, 형, 화면 볼게요, 이제. 형 무조건 집니다. 형이 할 줄 몰라. 형이 잘 할 줄 몰라요.
권태호님 구독 감사합니다.
예, 구독 감사합니다. 앞에 누구 있다? 야, 저, 앞에 다 사람이 사람. 사람, 사람, 튀어라, 튀어라. 사람, 사람. 튀어라, 뭐하노? 열심히 하라. 사람, 사람. 사람, 사람. 야, 튀어라. 다 죽는다, 우리 편. 이 뭐냐, 이게? 버그 때문에 죽었냐? 난 다 죽었다. 우린 다 죽었어. 버그가 또 아니고. 버그도 아니고, 난 살아있는데 죽었다. 죽었다. 난 못 살, 내 살리지 마. 내 살리지 마. 나는 죽은 목숨이다. 나는 죽은 목숨이다, 이미. 형 죽기 20초 남았습니다. 20초. 어이, 아무나 갓김치 들어와도 돼요. Oh my 갓김치. Unbelievable. 버튼을 눌러요. 눌러. Push push baby. 민머리군, 민머리군 지금 어디 있나요? 빨리 오세요. 타임머신을 타고 가야 돼요. 민머리군 왔군요. 민머리군 지금부터 우리는 타임머신을 타고 조선시대로 가야 됩니다. 준비하세요, 민머리군. 민머리군 머리가 상어머리군요. 자, 출발합니다. Push push baby. Oh my 갓김치 출발.
아까 죽을 것 같잖아? 그치?
죽었다. 뭐냐 이거.
오!
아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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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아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잘했다. 내 태워가라. 내 태워가라. 내 태워가라. 내 태워가라.
이거. 일단 형, 로드킬 당하면 안 되니까 내가 이렇게 해줄게. 요, 망했다. 안 돼, 형, 가만. 제발, 제발, 형. 이거 지금 사람 많아가지고 못 살리거든요?
못 살린다 진짜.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그냥 포기할까, 형?
포기해라, 포기해라.
오, 튈 수 있어, 튈 수 있어.
탔다.
왜 이래?
안 내리시는데 탔다.
잠깐만, 뭐예요, 님들. 됐다, 됐다, 됐다.
멀리 멀리 데리고 가라, 멀리.
형, 형, 형.
아, 떨어지겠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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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갈게, 멀리 갈게, 멀리 갈게.
안 돼. 아, 죽었다. 우이, 반가워요. 몇 층이냐? 죽은 사람 몇 층? 자, 오경선, 오산정 교수 몇 층이냐? 몇 층? 위에냐? 몇 층, 몇 층? 내가 살리러 왔다. 우리 편이가. 오산정 교수 몇 층이냐? 내가 살리러 왔다.
살아났네? 총알이 없노? 야, 총알이 왜 없냐? 야, 총알 다 어디 갔냐? 야, 총알 다 어디 갔냐? 큰일 났네. 총알 없다. 큰일 났다.
형, 조심해.
어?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내보고? 뭐 어쩌고? 내 어쩌고? 걱정하지 마라. 뛰내릴란다 나는. 총알 뭐야? 총알, 총알, 총알. 꼴꼴꼴미. 들고. 꼴꼴꼴미. 총알이 없다네. 야, 총알 없다네. 총알 있다, 총알 있다.
어? 어? 뭐야? 세노.
아이, 뭐냐? 올라가는데 내려오냐?
오, 대박! 오. 형, 내가 줄게, 형.
가만있어 봐라, 가만있어 봐라.
형, 먹어.
꼴꼴꼴미.
형, 먹어, 이거. 내가 줄게.
니가 다 몰아, 니가 다 몰아. 꼴꼴꼴미. 다 틀어, 다 틀어. 야, 뭐 왔냐? 뭐가 왔냐, 이거?